안녕하세요. 지프 넘버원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지프 판매량 1등인 컴패스 리미티드 AWD, 색상은 순백색 화이트 출고기 영상입니다. 최대 1150만원 할인으로 많은 문의와 출고 도와드렸는데요. 이제는 정말 재고 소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지금 영상 찍는 날짜 기준으로 화이트, 블랙, 그라나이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소량으로 남아있어서 컴패스 구매 예정이라면 빠르게 구매 결정하셔야 되고요. 최고의 서비스와 철저한 사후관리는 지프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 찾아주시면 후회 없도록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출고 고객님께서는 전라도 광주에서 거주하고 계신 30대 중반 남성분이십니다. 가까운 지프 광주 전시장이 있었는데요. 광주 전시장 방문해서 차량 시승과 견적 상담 받으시고 계약을 진행하려고 했지만 원하셨던 화이트 색상 재고 없다고 해서 제 유튜브 보시고 저에게 바로 계약 진행하셨습니다. 차량 배정은 계약하시고 당일 바로 구해드렸고요. 일주일 만에 바로 오늘 차량 출고 날입니다. 고객님께서 화이트 색상이나 그라나이트 고민을 많이 하셨지만 이쁜 순백 화이트 색상으로 결정하셨고요. 구매 방식은 현금으로 진행하셨고요. 할부도 고민하셨지만 요즘 금리가 많이 올라서 현금으로 구매하셨습니다. 만약 할부로 구매하신다면 저렴한 금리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의 현 상황에 맞는 견적 컨설팅으로 구매 방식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자세한 상담은 배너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신차 구매하시면서 기존 차량도 정리하신다면 중고차 최고가로 견적 봐드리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전시장에 차량 도착해서 차량 검수 끝났고요. 출고 서비스와 차량 등록까지 퍼펙트하게 출고 준비 끝났습니다. 출고 전에 다시 한번 차량 검수와 서비스 했던 부분 잘 되었는지 체크해서 베스트 차량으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 보시고 컴패스 문의하셨고 계약해서 출고까지 해주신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객님께서 차량 출고받으러 광주에서 올라오고 계시는데요. 저는 출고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첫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 일주일에서 2주일 안에 재고 소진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편하게 차량 문의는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 찾아주시고요. 친절한 상담과 철저한 사후관리는 물론 고객님에 맞는 견적 컨설팅으로 후회 없도록 멋진 차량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넘버원 공식 딜러 박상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